잡았죠? 아니 이게 뭔가요? 가렌을 상대로 제우스의 탑갈리오가 등장했습니다. 과연 점화 가렌을 상대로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어서 빨리 감상해볼까요? 깔끔한 솔킬. 버릇없이 over farming하는 가렌. 갈리오로 가렌을 찢어버리네요. 이미 mid 커버 준비 중인 제우스. 잡았죠?
빨강팀 더블 kill.
아펠은 여기서 뭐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역시 완벽하네요.
빨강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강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전장의 화신.
킬초기야 오히려 좋아.
제압되었습니다.
바로 죽어주는 가렌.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강 팀 더블 킬.
아펠한테 기스도 안 나는데요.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저들은 날 죽일 수 있다고 믿었던 건가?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반월검의 몸을 지배당한 아펠.
대의가 내게 힘을 주는군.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다시 두 발로.
파랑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갈리오로 딜량 1등.